원래 눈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벚꽃들이 진하게 보이지는 않았었는데요. 그냥 영상의 채도를 바짝 올려서 이렇게 예뻐 보이게 했습니다. 보세요. 얼굴도 빨갛잖아요. 원래 얼굴이 빨갛기는 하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아무튼 이 아름다움 속에 있었던 경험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다 이거죠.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십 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 과연 십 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죠. 이천십오 년 사월 구일 체중 팔십이 점 삼 킬로그램, 먹은 음식 라면, 과자, 바질씨, 과자, 피타코, 바질씨. 오전에 동생이 나가서 친구들과 놀고 아버지가 오신 후 어머니 모시고 병원에 가서 알츠하이머 진단 받고 연습실에서 도서관 선생 역할 동생이랑 리딩하고 지읒 가고 선생 역할 동생과 근처에서 저녁 먹고 집으로 왔다. 그랬다고 합니다. 요즘 제가 많이 나태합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느끼셨으려나 모르겠지만 아무튼 전 그래요. 쇼츠도 머릿속으로 생각만 해놓고 게을러서 안 찍고 심야 시간에 라이브도 안 하고 있고요. 피곤하단 이유로 말이죠. 그나마 저에게 구독자분들을 늘려줬었던 그 두 가지 요소를 안 하고 있는 것은 사실 이 유튜브를 돈 벌려고 한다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작정하고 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렇게 작정하다시피 할 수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겠으나 어쨌든 이 영상을 찍는 것보다 우선되는 게 제 삶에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핑계는 많고 할 일은 많고 피로는 많고 변명거리가 많습니다. 지금 간략히 하고 싶은 건 오늘 내로 적어도 내일 새벽까지는 쇼츠 하나 완성시켜서 올리고 겸사겸사 새벽에 라이브도 한번 켜보고요. 그리고 제가 아직까지 폭삭 속았수다를 안 보았거든요. 대충 쇼츠로 스포일러를 당하긴 했지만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하루에 일 회씩이라도 보면서 그 리뷰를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다가도 허접하지만 그 외에 제가 하고 싶은 말도 많으니까요. 하, 무엇부터 어떻게 왜 해야 할지 도무지 계획을 짤 수가 없네요. 그럼에도 뭐 아무거나 해봐야죠. 그래 봐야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물론 좀 뜬금없게 마무리를 짓는 감은 있지만 아무튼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쉬세요.